물건을 입에 올리는 것도 금지, 부부 이혼도 금지, 심지어 여성 청바지까지 금지되는 나라. 필리핀 정부는 자국을 세계에서 가장 황당한 규제를 가진 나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필리핀에서 실제로 시행 중인 믿기 힘든 15가지 금지 법규와 기이한 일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5번. 수다 금지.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건 아주 일상적인 일이지만 필리핀에서는 수다조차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단순한 말다툼이나 험담이 심각한 처벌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황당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건 실제로 존재하는 법입니다. 필리핀에서 누군가와 수다를 떨다 보면 그 말에 책임을 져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새로운 지역 법규는 사람들에게 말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도록 하기 위해 도입되었습니다. 수다를 처음 떤 사람은 200페소의 벌금과 3시간 동안 길거리에서 쓰레기를 줍는 벌을 받을 수 있고, 반복해서 위반할 경우 20달러의 벌금과 8시간의 봉사활동이 부과됩니다. 법률에서는 어떤 말이 소문에 해당되는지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지는 않지만 당국은 가족 간의 관계나 개인의 재정 상태와 같은 사적인 문제를 주제로 한 험담을 처벌 대상의 예로 들고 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법이 최근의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수도 마닐라 외곽의 모레노 지역에서는 이미 2017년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지역에서는 수다를 떨었다는 이유로 50페소의 벌금을 물고 오후 내내 거리 청소를 해야 했던 주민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흥미롭게도 이 법이 시행된 이후로는 두 번째로 처벌받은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아무도 자신이 수다쟁이로 낙인 찍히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 법은 여름철에 특히 강화됩니다. 주민들이 그늘 아래 모여 부부 문제나 빚에 관한 이야기 등을 하며 소문이 퍼지기 쉬운 계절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다른 사람 험담을 하거나 뒷이야기를 나누는 건 좋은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나라 전체의 수다를 금지하는 건 너무 과도하고 우스운 조치 아닐까요? 오직 이 나라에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14번. 사람을 동물에 비유하는 것 금지. 가끔 저는 아이들이 너무 귀여워서 아기 판다 같다고 장난스럽게 말하곤 합니다. 하지만 필리핀의 이 금지 규정을 알게 된 이후로는 과거에 했던 그런 비유들이 괜히 찜찜하게 느껴졌습니다. 단순한 농담이나 장난으로 한 말이라도 필리핀에서는 사람을 어떤 동물과도 비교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그것을 모욕과 무례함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 비교 대상이 원숭이나 돼지일 경우엔 상황이 훨씬 더 심각해집니다. 필리핀에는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들을 돼지에 비유하는 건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슬람에서는 돼지를 아주 불결한 동물로 여기며 고기조차 먹지 않습니다. 따라서 누군가를 돼지 같다고 말하면 그들은 자신이 더럽고 수치스러운 존재로 모욕당했다고 느낄 수 있고 상황에 따라선 즉각적으로 신체적인 공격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에 방문한다면 절대 사람을 동물에 비유하지 마세요. 아무리 가벼운 농담이라도 큰 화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13번. 뱀 마사지를 받는다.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 뱀은 보기만 해도 등골이 오싹해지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필리핀의 한 동물원에서는 이 거대한 파충류를 마사지사로 활용하는 독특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거나 피로를 풀기 위해 마사지를 받는 사람이 많지만 과연 자신을 죽일 수도 있는 거대한 뱀에게 마사지를 받을 용기가 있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이 뱀들은 먹잇감을 자신의 몸으로 휘감고 조여서 숨이 멎게 만든 뒤 삼키는 맹수입니다. 하지만 용기만 있다면 필리핀 세부시에 있는 동물원에서 이 짜릿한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단 한 마리가 아닌 무려 4마리의 마사지사가 여러분을 위해 열심히 몸을 움직여 줄 것입니다. 이 뱀들은 각각 길이 5m, 무게는 250kg에 달하는 대형 뱀입니다. 이 기묘한 사업 아이디어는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서 실제로 큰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세부 동물원 측은 처음에는 대부분의 방문객들이 두려움을 느꼈지만 한 번이라도 체험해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만족감을 표현한다고 밝혔습니다. 12번. 악수를 너무 세게 하지 말 것. 필리핀에서는 상대방이 비슷한 연령대이거나 비즈니스 파트너일 경우 악수를 나누는 것이 일반적인 인사법입니다. 하지만 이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손을 너무 세게 잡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손을 꽉 쥐는 행동은 친근한 인사라기보다 무례하거나 공격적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악수가 지나치게 강하면 상대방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고 심지어는 압박감을 느끼게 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마다 각자의 개인 공간이라는 것이 있으며 과도하게 강한 악수는 그 공간을 침범하는 행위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또한 너무 강한 악수는 상대방에게 예의 없고 비전문적으로 보일 수 있으며 오히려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악수를 할 때에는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상대방이 불편하지 않도록 배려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이러한 세심한 감정에 매우 민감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감정과 공간을 존중하는 것이 좋은 대화를 위한 첫걸음입니다. 사실 필리핀 사람들과 원활한 소통을 위해서는 알아두어야 할 것들이 더 많습니다. 11번. 대화에서의 금기사항. 한 번 더 강조하지만 필리핀에서 말할 때는 항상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필리핀은 다양한 민족과 문화가 공존하는 나라로 호칭이나 말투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필리핀에서는 상대방의 나이, 성별, 출신 지역, 사회적 지위에 따라 호칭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부를 때 함부로 아무 호칭이나 쓰는 것은 매우 무례한 행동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또한 단순한 농담이라도 누군가의 자존심을 상하게 할 수 있는 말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필리핀에서의 대화 예절 중 하나입니다. 누군가가 부탁하거나 질문을 했을 때 하고 싶지 않다면 정중하게 거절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은 좀 바빠서요와 같이 부드럽게 말하면 충분합니다. 또한 필리핀 사람들은 말뿐 아니라 몸짓과 표정으로도 감정을 표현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의 말에 동의한다는 표현으로 눈썹을 살짝 치켜올리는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사람마다 표현 방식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바디랭귀지에 놀라지 마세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상대방을 존중하고 열린 자세로 배우려는 태도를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야 불필요한 오해나 갈등 없이 이 나라에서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10번. 식사 중 금기사항. 필리핀 음식이 꽤나 매력적이라는 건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식사를 즐기기 전에 꼭 기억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예절이 있습니다. 먼저 필리핀에서는 누군가를 식사에 초대했다면 당연히 그 식사는 초대한 사람이 계산하는 것으로 여깁니다. 비용을 나누거나 초대받은 사람에게 돈을 내게 하는 것은 절대 해서는 안 될 금기입니다. 필리핀 문화는 라틴 문화, 특히 스페인 문화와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필리핀 사람들은 본격적인 식사를 하기 전 간단하게 음식을 조금 맛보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식사할 때는 중국 문화처럼 여러 음식을 동시에 나누어 먹기보다는 하나씩 따로 먹는 방식이 일반적입니다. 또 한 가지, 필리핀에서는 식사 중 불필요한 사교적인 대화는 잘 하지 않습니다. 대신 자연스럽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많이 맛있게 먹는 것이 오히려 좋은 예절로 여겨집니다. 혹시 필리핀 여성들이 생각보다 많이 먹는 모습을 보고 놀랄 수도 있지만 절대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오히려 저는 그 솔직하고 당당한 모습이 참 좋았습니다. 상대방의 눈치를 보며 식사를 조심스럽게 하는 것보다 훨씬 즐거운 식사 분위기를 만들어주거든요. 9번. 슈퍼카 파괴 사건. 지금부터 여러분이 보게 될 영상은 아마도 마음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 바로 필리핀에서 촬영된 영상인데요. 수백만 달러에 달하는 슈퍼카들이 무자비하게 파괴되고 있는 장면입니다. 2021년 필리핀 세관 당국은 총 21대의 차량을 공식적으로 파괴했습니다. 이 차량들에는 맥라렌 600 기슈말, 벤틀리 플라잉 스퍼, 포르쉐 911 같은 슈퍼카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메르세데스 벤츠 SLK, 로터스 엘리스, 현대 제네시스 쿠페, 토요타 솔라라 같은 차량들이 있었고 무려 14대의 미쓰비시 지프도 함께 파괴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 자동차들은 2018년부터 2020년 사이 서로 다른 시점에 다양한 사람들에 의해 필리핀으로 반입된 후 압수된 차량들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파괴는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억 단위의 차량들이 그대로 압수되는 이 장면을 본 많은 이들이 의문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귀한 차들을 왜 경매로 판매해서 좋은 일에 쓰지 않는가? 하지만 필리핀 정부는 그런 의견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파괴야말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8번. 사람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행위는 금지. 필리핀에 살면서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손가락을 조심해야 합니다.
누군가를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행동은 생각보다 큰 문제를 불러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든 손가락질을 받으면 불쾌해지기 마련입니다. 필리핀에서는 손가락으로 사람을 가리키는 것은 매우 무례한 행동으로 간주되며 기본적인 예절에도 어긋나는 행위입니다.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금기 중 하나입니다. 누군가를 부르고 싶다면 그 사람의 이름을 직접 부르거나 가까이 다가가서 말로 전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손가락질이나 부적절한 몸짓은 절대 삼가야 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필리핀 사람들은 대화와 행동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자존심도 강하기 때문에 사소한 실수 하나로도 큰 오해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필리핀 여성들은 외모와는 달리 의외로 강단 있고 직설적인 성격을 가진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함부로 대했다가는 정말 곤란한 상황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7번 이혼 금지. 가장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원하신다면 필리핀 시민권을 취득해보는 건 어떨까요? 왜냐하면 필리핀에서는 이혼이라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필리핀 헌법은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결혼은 신성불가침한 사회 제도로서 가족의 기초이며 국가는 이를 보호해야 한다. 필리핀에서 이혼을 가장 강하게 반대하는 세력은 바로 가톨릭 교회입니다. 공식 통계에 따르면 필리핀 인구의 약 80%가 가톨릭 신자입니다. 이처럼 종교는 필리핀에서 이혼을 둘러싼 논쟁에서 매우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가톨릭 교리는 부부의 이혼을 금지하며 이에 따라 필리핀의 법률도 이혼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필리핀에서 이혼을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가톨릭 신자들은 결혼식을 교회에서 올리기를 원하며 그 전에 지역 관청에 혼인신고를 합니다. 만약 이혼 후 교회에서 다시 결혼식을 올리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교회의 허가와 정부의 승인을 모두 받아야만 합니다. 게다가 필리핀에서 법적으로 결혼을 무효화하거나 이혼을 진행하려면 수년의 시간이 걸릴 수 있고 비용도 상당합니다. 이혼 소송에만 5년에서 10년 정도 걸리는 경우도 있으며 재산 분할 관련 절차만 해도 약 2만 5천 페소가 소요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정말 끝날 수 없는 결혼을 원하신다면 필리핀으로 가보시라는 겁니다. 이곳에서의 결혼은 말 그대로 끝이 없습니다. 6번. 결혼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이를 가지는 것은 금지. 전 세계적으로는 미혼모가 아이를 키우는 것이 점점 일반적인 현상이 되고 있지만 필리핀에서는 이 같은 일이 불법이며 사회적 편견에도 정면으로 반하는 일입니다. 필리핀 사회에서는 결혼하지 않고 아이를 가지는 여성에 대해 매우 부정적으로 보고 있으며 이는 명백한 금기 사항으로 여겨집니다. 특히 나이 많은 세대일수록 젊은 세대가 가문을 잇는 것은 당연한 의무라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반드시 엄마가 되어야 한다는 문화는 필리핀 사회의 여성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여성은 엄마가 되기 전에 반드시 아내가 되어야 한다는 기대가 자리 잡고 있으며 이는 특히 30이 넘은 여성들에게 큰 부담과 어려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존의 사회적 기준과는 다른 삶을 사는 여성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기 위한 여성 인권 운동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필리핀의 법은 개인의 행복보다는 보수적인 가족 구조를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여성은 반드시 결혼해야만 아이를 가질 수 있으며 앞서 말했듯이 이혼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기도 합니다. 5번 뜨거운 가마솥 목욕 체험. 중세 시대의 가장 끔찍한 고문 중 하나로 가마솥에 사람을 넣고 끓이는 것이 있습니다. 듣기만 해도 소름이 끼치는데요. 놀랍게도 필리핀에서는 실제로 가마솥에 들어가게 됩니다. 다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건강하게 걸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처음 이 광경을 본다면 누구든 충격을 받을 만합니다. 커다란 솥 아래에는 불이 붙어 있고 그 안에 사람이 들어가 있으니 말이죠. 하지만 이는 필리핀에서 매우 인기 있는 관광 체험 중 하나입니다. 이 독특한 체험은 필리핀 안티케주의 티비아오라는 열대 관광지에서만 즐길 수 있으며 현지에서는 이를 카와, 카와라고 부릅니다. 카와는 과거 사탕수수를 끓여 설탕을 만들기 위해 사용되던 진짜 대형 솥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새로운 생산 방식이 도입되면서 버려지게 되었지만 지역 주민들이 이를 재활용해 전통 가마솥 형태의 노천 온탕으로 다시 탄생시킨 것입니다. 솥 안에는 따뜻한 물이 가득 차 있고 아래에서는 장작불이 천천히 물을 뜨는 방식입니다. 처음 보는 사람은 자신이 끓여지는 것이 아닐까 두려움을 느낄 수 있지만 실제로는 매우 안전한 체험입니다. 솥 자체가 매우 두꺼워서 열이 직접 전달되지 않고 물의 온도도 적당히 따뜻하게 유지되어 피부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처음엔 긴장되더라도 금세 익숙해지고 힐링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4번 타밀록. 많은 나라들의 음식 문화처럼 필리핀에도 군침 돌게 하는 전통 요리뿐 아니라 용기를 시험하게 만드는 독특한 별미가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타밀록은 단연 으뜸으로 꼽힐 수 있는 음식입니다. 타밀록은 필리핀에서 인기 있는 간식 중 하나로 특히 팔라완과 아클란 지역에서 흔히 먹는 음식입니다. 이름 그대로 이 요리의 주재료는 타밀록이라는 생물인데요. 이 생물은 썩은 나무나 물에 잠긴 맹그로브, 나무의 줄기 속에서 사는 나무벌레의 일종입니다. 타밀록은 굴이나 홍합과 가까운 연체동물의 일종이지만 껍질이 없다는 점이 큰 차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밀록은 소금기 있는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나무의 줄기를 일종의 보호 껍질 삼아 몸을 숨기고 살아갑니다. 이런 이유로 타밀록은 나무 줄기에서 떼어낸 즉시 공기에 노출되면 금방 죽게 됩니다. 나무를 쪼개면 안에서 길고 가느다란 타밀록이 꿈틀거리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보통 타밀록의 길이는 그들이 서식하고 있는 나뭇가지의 길이에 따라 달라집니다. 타밀록이라는 이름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도 전해져 내려옵니다. 제2차 세계대전 당시 필리핀에 주둔한 미군 병사 2명이 썩은 나무 속에서 희고 작은 벌레를 채취하는 필리핀 주민들을 보고 매우 놀랐다고 합니다. 그중 한 병사가 옆 친구에게 "Tommy, look, 이라고 외쳤는데 그 말이 현지인들에게는 타밀록처럼 들렸고 그 이후로 이 생물은 타밀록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타밀록을 즐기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생으로 먹는 것으로 일종의 세비체 스타일로 즐깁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특별한 기념일이나 축제에 타밀록을 먹는 경우가 많으며 길거리 노점상에서도 저렴한 가격에 작은 컵에 담긴 타밀록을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3번. 공공장소 흡연 금지. 필리핀의 거리에서 손에 피운 담배를 들고 산책하고 있다면 축하드립니다. 경찰의 단속을 곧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2017년부터 필리핀은 공공장소에서의 흡연을 전면적으로 금지했습니다. 학교, 놀이터 혹은 아이들이 자주 모이는 장소로부터 100m 이내에서는 담배를 판매할 수 없으며 각 도시는 흡연자를 위한 별도의 구역을 지정해야 합니다. 이 구역은 엘리베이터, 계단, 주유소, 병원, 식품 조리 공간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하며 넓이는 10제곱미터를 넘을 수 없습니다. 또한 성인만 이용할 수 있고 건물의 출입구나 비상구에서 최소 10m 이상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 모든 공공장소에는 금연 표지판이 의무적으로 설치됩니다. 각 지방자치단체는 경찰이 주도하는 흡연 단속 전담부서를 구성하고 있으며 국민들도 이 단속에 자발적으로 참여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담배 광고, 판촉 행사, 후원 활동 또한 엄격히 금지되어 있으며 이를 어길 경우 최대 40만 페소의 벌금, 3년 이하의 징역형, 그리고 사업 허가 취소 처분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금연 정책으로 인해 필리핀의 거리에는 확실히 담배 연기가 줄어들었지만 많은 관광객들이 이를 알지 못하고 흡연하다 적발되어 벌금을 내거나 경찰 조사를 받는 일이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2번. 가족이 가장 중요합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가족 간의 유대와 관계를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게 여깁니다. 필리핀의 가족에는 단순히 부모와 자식 간의 가까운 관계에 그치지 않고 친척과의 관계까지도 매우 밀접하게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필리핀의 대가족에서 아들, 딸이 결혼할 때까지 부모님과 함께 사는 모습은 전혀 놀랄 일이 아닙니다. 결혼한 이후에도 부모님과 함께 살지 아니면 따로 나가서 독립할지를 스스로 결정하게 됩니다. 특히 노인을 요양원에 보내는 것은 필리핀에서는 윤리적인 기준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노부모는 자녀나 손주들이 집에서 함께 지내며 돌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사실 필리핀처럼 개발도상국에서는 여러 세대가 함께 사는 것이 생활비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물론 불편한 점도 많지만 오랜 전통과 함께 살아가는 데서 오는 다른 장점들 덕분에 필리핀 사람들은 여전히 가족이 함께 모여 사는 삶을 선호합니다. 1번 타보. 조금 불쾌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필리핀의 화장실에선 꽤 흥미로운 문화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필리핀의 화장실에 들어가면 물이 담긴 양동이와 함께 작은 물바가지 하나를 볼 수 있는데요. 현지에서는 이것을 타보라고 부릅니다. 이 타보는 배변 후 청결을 위해 물을 떠서 씻는 데 사용됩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화장지를 사용해 닦는 것보다 타보로 물을 떠서 직접 씻는 것이 더 깨끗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씻은 후에는 반드시 손을 깨끗이 닦기 때문에 위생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외에도 타보는 샤워할 때나 바닥을 청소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이처럼 필리핀 사람들은 위생과 청결에 대한 의식이 높은 편이지만 화장지나 비데 대신 타보를 사용하는 문화는 외국인들에게는 다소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필리핀의 독특한 금지 규정과 흥미로운 문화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소문 금지부터 타밀로까지 필리핀은 정말 놀라움과 문화적 다양성이 가득한 나라임에 틀림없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필리핀의 색다른 문화와 독특한 법들을 흥미롭게 접하셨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공유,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꼭 함께 해주세요.